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십칠일 J리그 일본 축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코하마 에프씨 대 가시와레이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요코하마는 이 경기를 잡으면 가시와와 순위를 바꿀 수 있다. 때문에 홈에서 열리는 이 경기에 집중하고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오가와가 유럽으로 떠난 이후 스트라이커 포지션이 아쉽긴 하지만 마르셀루 라이언과 이토 등이 공백을 메웠고 라라의 중원 영향력도 살아났다. 가시와는 휴식기 이전 마지막 경기에서 야마다와 마테우스의 연속골로 리그 선두였던 마리노스를 제압했다. 제이 그롯이 결장한 경기였기에 호소야의 부담이 커질 것으로 보였는데 윙어로 나선 야마다와 마테우스가 상대 수비를 이겨냈다. 최하위권 팀이지만 수비는 탄탄한데 공격진의 마무리마저 살아나면 중위권 도약을 기대할 만하다. 이 경기 역시 코가가 센터백으로 팀 수비를 이끌 것이다. 가시와의 승리를 본다. 요코하마도 라라유리의 중원 영향력이 대단하기에 홈에서 좋은 경기를 기대할 만하다. 그러나 최근 가시와는 코가를 비롯해 수비진이 워낙 탄탄하기에 상대의 공세를 효율적으로 막아낼 수 있다. 안정적인 수비 속에 호소야와 야마다가 역습에 나설 가시와의 승리를 노릴 만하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가시와 레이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감바오사카 대 니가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감바는 연승을 길게 이어가며 중상위권으로 올라갔었지만 휴식기 이전 주춤하며 성적이 떨어졌다. 리그컵에서는 우라와에 완패하며 준결승 진출에 실패하기도 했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하위권 팀 상대로 패하면 하락세가 이어질 수 있기에 홈에서 승점 세 점을 따내야 한다. 이스라엘 대표팀을 다녀온 네타 라비가 선발 멤버에서 빠질 수는 있지만 제발리와 알라노의 공격진이 정상 가동될 수 있고 다완이 중원에서 경기를 이끌 것이다. 니가타는 최하위와 승점 차가 제법 되긴 하지만 시즌 초의 기세와 비교하면 십오 위라는 순위는 만족스럽지 않다. 때문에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 남은 시즌 동안 확실하게 선택과 집중을 할 것이다. 덩과 피츠제럴드, 후지와라 등이 나설 최종 수비가 공격 가담을 줄이며 원정에서 경기를 풀어갈 것이고 고미와 스즈키 등 공격수들이 전방 압박을 강하게 할 것이다.
니가타가 원정에서 감바 상대로 수비적인 운영으로 승점 한 점을 따내려 할 것이다. 그러나 제발리와 메시노, 후안 알라노 등 상대 수비를 언제든 공략할 쓰리톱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감바가 화력으로 승리할 수 있다. 니가타는 최근 마무리에 고전하고 있기에 승점을 따내지 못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